우리는 일, 이 년 동안 에이아이가 혁명이란 말을 참 많이 들어왔죠. 기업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이 흐름에 맞춰서 AI 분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돌아가는 꼴을 보면 도대체 에이아이로 돈을 벌긴 버는 건지 하는 의문이 듭니다. 기업들은 수조 원을 쓰는데 정작 생산성이 늘어났다거나 수익성이 늘어났다는 지표는 잘 안 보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AI 거품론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현상은 사실 처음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로버트 솔로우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컴퓨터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지만 정작 생산성 통계에서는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주위를 둘러보면 다 컴퓨터를 도입하고 컴퓨터 이야기만 하는데 정작 생산성은 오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와 비슷한 상황이죠. 이걸 솔로우의 역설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솔로우의 역설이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소되면서 생산성이 폭발하게 됐는지를 살펴보면서 지금 우리가 AI 시대에 어디쯤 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기업들은 비싼 돈을 들여서 컴퓨터를 샀습니다. 그런데 생산성 증가율은 일 퍼센트대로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적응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도입하면 편해지기는커녕 배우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당시엔 더 심했습니다. 타자기와 종이문서 기반에서 처음으로 컴퓨터로 넘어간 거고, 심지어 컴퓨터는 지금과 다르게 아주 배우기 어려웠습니다. 그땐 이제 윈도우가 아니라 도스라는 운영체제를 썼는데 파일 하나만 복사하려고 해도 지금처럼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는 게 아니라 copy, C, drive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복잡한 명령어를 쳐야 했습니다. 당연히 배우는데 한참 걸리고 업무 속도는 오히려 손으로 할 때보다 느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컴퓨터라는 신기술에 대한 불신도 한몫했는데요. 컴퓨터를 처음 써보니 아직 완전히 믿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 엑셀 같은 스프레드시트에 입력을 하고 혹시 몰라 장부에 수기로 또 적었습니다. 일을 두 번 하게 된 거죠. 거기에 툭하면 블루 스크린이 뜨고 파일이 날아가니 더더욱 컴퓨터를 못 믿었습니다. 아직 전문가도 많이 없어서 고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여기에 기업 워크플로우 자체도 컴퓨터 환경에 맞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도입 초기고 사용해본 사람이 없으니 컴퓨터 기반으로 업무 처리를 하는 게 익숙하지 않았고 뭐 어떻게 세팅해야 컴퓨터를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아무도 몰랐던 거죠. 마지막으로 이게 또 결정적인데 컴퓨터끼리 연결이 안 돼 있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 없는 컴퓨터를 상상도 할 수 없지만 당시엔 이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월드 와이드 웹이 없었고요. 심지어 사무실 내 이제 네트워크 랜선도 엉망이었습니다. 랜선 포트도 거의 없고 선값도 되게 비싸서 많이 설치도 못했습니다. 또 네트워크 업계에서도 표준 방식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기업들이 이제 네트워크 인프라를 뭘 깔아야 될지 몰라서 빨리 깔지 못했고요. 당시에 아이비엠이 미는 방식이 있었고 제록스 같은 다른 회사가 만든 이더넷이라는 네트워크가 있었는데요. 이제 기업들은 우리는 아이비엠 컴퓨터 쓰는데 아이비엠 걸로 깔아야 되나? 근데 이더넷이 훨씬 싸고 좋던데? 하면서 계속 고민을 했던 거죠. 이런 이유들로 컴퓨터를 깔아만 놨지 연결이 안 됐고, 옆자리 동료들에게 파일을 줄 때는 메일이 아니라 플로피 디스크에 담아서 직접 건네줬습니다. 컴퓨터를 설치해놓고 제대로 활용을 못한 거죠. 이걸 우스갯소리로 운동화를 신고 직접 뛰어다니는 네트워크라는 뜻의 sneakernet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비싼 컴퓨터를 사놓고 그냥 고급 타자기로만 쓴 겁니다.
솔로우 역설이 해소되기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 년대가 되어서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월드 와이드 넷, 즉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발명됐고 네트워크나 프로토콜 표준도 정해지면서 이제 따로 떨어져 있던 컴퓨터들끼리 연결되기 시작했고, 또 이전에 불편한 도스 대신 사용자 친화적인 지금의 윈도우 삼 점 영, 구십오 등이 개발되며 피씨 사용이 쉬워졌습니다. 그동안 배우느라 끙끙대던 직원들도 윈도우 기반으로 쉽게 배울 수 있게 됐고, 또 그동안 기업의 워크플로우도 컴퓨터에 맞게 많이 진화했습니다. 거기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삼백육십오나 기업의 모든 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이알피 같은 소프트웨어들이 나오면서 컴퓨터의 생산성 향상 효과가 제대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미국의 노동 생산성 증가율은 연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급등하며 솔로우의 역설은 끝나게 됩니다. 이제 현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지금 AI 시장도 피씨 시대의 초창기와 매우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지금도 AI 기술은 완전히 성숙하지 않았죠. 에이아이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전히 말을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고 hallucination, 즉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에이아이를 백 퍼센트 믿고 도입하기는 힘든 상황이죠. 거기에 아직 경제 구조나 기업의 워크플로우도 AI 중심으로 재편되지 않았습니다. 일하는 방식이 AI 기반으로 바뀌고 거기에 맞게 직원들을 훈련시키는 데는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젠슨 황이 언급한 코딩 전문인 커서 에이아이나 팔란티어의 AI 기반 기업 솔루션 등 각종 유용한 소프트웨어가 나오고 있지만 아직 초기인 만큼 킬러 앱이 많지 않은 것도 AI 생산성 향상 효과가 덜 나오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는 솔로우의 역설이 그랬듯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소될 거라 생각합니다. AI 성능이 점점 더 좋아지고 더 많은 기업이 업무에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서 그에 맞는 워크플로우 방식도 더 개발될 거라 생각합니다. 또 더 유용한 앱과 소프트웨어가 나오면서 직원이나 일반 개인들도 많이 활용하게 될 거고, 그러면서 결국 에이아이도 솔로우의 역설을 깨고 생산성을 극적으로 올려주는 그런 단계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오히려 에이아이를 버블이라 부르기에는 지금 너무 시기상조라는 생각도 듭니다. 컴퓨터가 시대를 바꾼 건 지금에서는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컴퓨터도 초창기엔 유의미한 생산성 향상을 가져다 주지 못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결국 아무리 혁명적인 기술이라도 초반에는 적응기, 도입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여전히 초기고 다른 모든 기술이 그랬듯 적응기를 거치고 있는 건데 벌써부터 투자 금액 대비 리턴 값이 나오지 않는다고 버블이라 부르는 건 조금 시기상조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엔 여기서 어떤 투자 힌트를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솔로우의 역설이 시작되고 해소되는 과정에서 성장한 섹터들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당시 수혜를 본 섹터로는 피씨를 판매한 아이비엠과 그 제조사 및 부품사, 피씨 환경을 위해 설치된 네트워크, 케이블 등의 인프라, 윈도우 같은 운영체제, 오피스 삼백육십오, 기업용 이알피 등의 소프트웨어와 킬러 앱이 있겠습니다. 이걸 현재의 AI 시대와 비교해보면 먼저 가장 모든 것의 기본이 된 아이비엠 피씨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의 칩 제조사와 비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피씨에 들어가는 부품사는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메모리 같은 사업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조사는 티에스엠씨, 뭐 삼성, 인텔 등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네트워크나 케이블 등 여러 인프라는 AI 시대의 냉각, 전력, 데이터 센터 같은 기반 인프라 섹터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를 세계 톱 기업으로 이끌었던 윈도우 오에스는 지금으로 치면 AI computing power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애저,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 등의 뭐 여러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여기에 해당할 것 같고요.
또 여러 AI 서비스들이 돌아가는 파운데이션 모델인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앤트로픽 같은 것도 여기에 해당할 것 같습니다. 또 이외에도 팔란티어나 AI 같은 킬러 앱은 당시의 이알피, 오피스 삼백육십오와 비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로우의 역설이 해소되는 데는 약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 정도면 너무 긴 시간 같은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PC 때보단 역설이 해소되는 속도가 훨씬 빠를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과거엔 종이 문서를 컴퓨터로 옮기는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의 큰 변화였지만 지금은 소프트웨어에서 다른 소프트웨어로 넘어가는 비교적 작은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로 에이아이는 아직 초기 단계지만 벌써 생산성 향상 효과를 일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젠슨황의 one pick인 커서 에이아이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 소수의 인원으로 엄청난 매출을 내는 기업들이 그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서 엄청난 생산성 향상 효과를 체감하고 있고요. 오히려 초반기에 생산성이 떨어졌던 컴퓨터 혁명과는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솔로우의 역설은 혁신 기술이 도입되고 진짜 돈이 되기까지는 시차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생산성이 안 보인다고 AI 버블을 걱정하기보단 당장이 아닐 뿐 컴퓨터 혁명처럼 반드시 효과가 나올 거라는 걸 믿고 그 시기가 왔을 때 어떤 섹터가 수혜를 누리고 있을지를 미리 생각하고 선점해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